대한민국 커피 섭취량 일 년에 삼백사십일 잔. 지금까지 브랜드로 커피를 선택했다면 이제 커피 한 잔으로 건강까지 챙기는 습관. 쏠렉 커피앤부스팅 콜드브루. 커피 한 모금을 위해 생두 선별부터 추출까지 정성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좋은 커피의 기준은 크게 원두와 보관, 그리고 추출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품질 좋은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백 퍼센트 아라비카종 생두를 사용하며 신선한 생두 상태 유지를 위해 살아 숨쉬는 항아리에 보관합니다. 항산화 기능이 있는 순지트 워터 정제수와 산화 방지를 위한 최고 품질의 천일염, 광물질을 이용한 원적외선 방출 로스팅으로 항산화 효과를 살렸습니다. 그리고 고압축 초고속 저온 추출을 통해 무세균, 맑고 풍부한 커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루 세 잔 커피로 일일 일만 오알에이씨 이상 섭취가 가능하여 세계 최초 오알에이씨가 검증된 프리미엄 콜드브루입니다. 카페인 함량은 낮추고 미네랄과 항산화 효과를 살린 쏠렉 커피앤부스팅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커피에 건강을 담자. 하루 세 잔 커피 습관으로 항산화 기능 up! 세계 최초 오알에이씨 검증 프리미엄 콜드브루 커피앤부스팅. 쏠렉 커피앤부스팅 콜드브루.